팔월 십오일 한절 묵상입니다. 오늘 한절 묵상은 로마서 십 장 구 절 말씀입니다. 말씀 읽겠습니다. 만일 당신의 입으로 예수를 주라고 고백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분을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. 우리가 믿는 것이 무엇인지 바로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. 믿고는 있지만 믿음의 대상이나 내용을 잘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잘못된 믿음은 우리에게 아픔과 어려움을 주게 됩니다. 잘못된 확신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잘못된 길을 가도록 만들어 버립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은 율법으로 의롭게 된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 믿음의 확신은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지 못하도록 만들었습니다. 그러나 이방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을 얻게 되었습니다. 무엇을 제대로 믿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의 방향이 달라지는 것입니다. 심리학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우리가 말하는 것이 아는 것이고 말하는 것이 믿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. 그 말은 우리가 말로 표현하는 것, 그리고 마음에 믿는 것이 우리의 입술로 고백되어지고 구체화된다라는 것입니다. 말하는 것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. 우리가 말로 표현할 때 우리 아는 것이 더 명확해지는 것입니다. 말로 표현할 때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믿음이 더 확실해지는 것입니다. 또 믿음은 지식이 아닙니다. 지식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지 않습니다. 지식이 우리를 구원해 주지 않습니다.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 구체적으로 믿어지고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의 삶과 행동이 변화되게 됩니다. 인생의 변화를 경험했던 사람들은 그 변화에 결정적인 순간들이 있었습니다. 그 마음을 움직이는 사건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. 그 사건을 통해서 마음이 변화되어 그들의 삶과 행동이 바뀌게 되었습니다. 믿는 사람들의 믿음의 변화의 사건은 무엇입니까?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입니다. 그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변화됩니다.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 되셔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기 시작합니다. 우리의 미래가 달라지는 것입니다. 우리가 주님을 주인으로 믿고 따르면 그 주인 되신 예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십니다. 우리의 인생과 영혼을 책임져 주십니다. 그 믿음으로 오늘도 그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.